이제 성기훈 씨가 죽을 확률은 2분의 1. 꽤 높은 확률이긴 합니다. 겁이 나고 생각이 많아지는 것도 당연하죠. 아마 지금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. 좋은 내 손에 있어. 게임의 룰이고 뭐고 방아쇠를 한번 아니면 두 번만 당기면 저놈의 면상을 날릴 수 있어. 어때요? 맞죠? 성기훈 씨가 보고 싶어 하시는 그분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제 주머니에 있습니다. 지금 그 총으로 절 쏘시고 그걸 가져가시면 돼요. 다만 이거 하나만 인정하시면 됩니다. 너도 다른 놈들이랑 똑같은 쓰레기야. 운이 좋아서 겨우 폐기 처리를 면한 쓰레기. 왜 생각이 많아졌나? 그래 규칙이고 뭐고 이제 이 방아쇠를 한 번만 당기면 날 죽일 수 있어. 다만 이거 하나만 인정해. 넌 그저 가면을 뒤집어쓰고. 주인님이 시키는 대로 뛰고 짚고 꼬리나 흔드는 개새끼라는 걸.